각양각색의 조약돌이 영롱하게 빛나는 해변. 해변을 가득히 채우고 있는 건 다름 아닌 유리 조각들입니다. 오늘 만나보실 곳은 미국 샌프란시스코 포트브래그에 위치한 유리해변입니다. 온라인상에서 퍼져 있는 이 해변의 아름다운 사진과 영상들로 유명해져 관광객들이 끊이질 않고 있는데요. 하지만 사실 이곳은 원래 쓰레기 해변이었다고 합니다. 지금처럼 환경 문제 같은 것들이 이슈가 되지 않던 오래전에 인근에 살던 주민들이 온갖 쓰레기들을 마구 버리는 바람에 해변이 심하게 오염됐고 결국엔 해변을 폐쇄하게 됩니다. 그 뒤 약 오십 년의 세월이 흐르고 사람들의 기억에서 잊혀졌던 쓰레기 해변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이곳에 버려졌던 쓰레기 중 썩지 않는 병과 유리 조각 같은 것들이 파도와 자연의 힘에 의해 보석처럼 둥글고 예쁜 파편으로 변신을 한 것입니다. 이걸 본 캘리포니아 정부는 유리해변이라는 이름을 붙여 해변을 재오픈하였고 조약돌 사이에서 반짝반짝 빛나는 유리 조각들과 함께 이젠 이곳 캘리포니아의 관광 명소가 된 것입니다. 하지만 유명세로 몰려든 관광객들이 작고 이쁜 유리 조각들을 계속해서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초창기 때처럼 반짝반짝한 해변은 감상하기 힘들다고 합니다. 오히려 막상 가보게 되면 작고 썰렁한 해변만 눈에 들어와서 많이들 실망한다고 하는데요. 그래도 동글동글한 유리 조각들을 주워서 인생샷을 찍으려는 사람들로 아직도 인기가 많다고 합니다. 시청자분들도 기회가 되신다면 한 번쯤은 방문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구독 부탁드립니다.